네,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에이비씨 승무원학원 강남점 수강생 고등학교 삼 학년 박지은입니다.
네, 오늘 인하공업 전문대학교 면접 봤는데 받은 질문이 어떻게 되나요?
받은 질문은 총 세 개고 첫 번째로는 지원 동기를 받았습니다. 두 번째로는 학교에 와서 어떤 교과목을 듣고 싶은지를 받았고, 세 번째 질문은 추가 질문이었는데 승무원에게 필요한 자질을 받았습니다.
면접 준비를 어떻게 진행했나요?
에이비씨 승무원학원에서 승희쌤과 일 대일 면접 답변을 첨삭받으며 반복 면접에도 들어가 보고 스터디 활동에도 참여하여 면접 준비를 하였습니다.
학원 다니면서 도움이 됐던 건 어떤 게 있었어요?
반복 면-, 면접이 제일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인하공업 전문대학교 면접 본 후, 후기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할게요.
사실 면접장 분위기가 많이 무서웠다는 후기가 많아서 많이 떨고 긴장을 하면서 봤는데 생각보다 무섭지 않은 분위기에서 면접을 볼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